성도 여러분, 오늘은 3월 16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10장 12절에서 20절입니다. 어제 아침에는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은 다른 불을 들고 들어갔다가 분향하다가 하나님 앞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을 살라버리고 그들이 죽임을 당한 그런 끔찍한 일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이런 일이 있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더 이상 이 제사를 앞으로는 지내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시고 제사 제도를 없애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잘못하고 또 그들이 바르지 못한 그런 행동을 했을 때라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계속해서 보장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나답과 아비후는 죽임을 당했으나 그의 형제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다시 제사장으로 세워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직무를 계속하게 하시죠. 오늘날에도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섬길 때 있어서 사람들이 잘못하고 또 실수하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폐지하거나 또는 성도들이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길이 참으시고 이해하시고 기다려 주시죠. 그래서 바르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 뒤를 이어서 제사를 드리다가 그들도 또 실수를 하고 맙니다. 속죄제의 제사 가운데서 그 제물의 피를 회막뜰에 뿌린 것은, 그것은 그들이 회막뜰을 거룩한 곳에서 나누어 먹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제물을 나누어 먹지 않고 그만 불에 모조리 다 태워버렸던 것입니다. 모세가 이 사실을 알고서 너희가 어찌하여 이 일을 행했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일에 대해서는 일체 책망의 말씀이나 심판이 없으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은 사람의 잘못을 기계적으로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율법에 비추어 가지고 무조건 벌을 하시고 그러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그래서 상황을 지켜보시고 그리고 그들을 이해해 주시고 그들을 용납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죠.
사실 이 엘르아살과 이다말은 그날이 바로 자기의 형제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서 죽임을 당한 날이기 때문에 매우 마음이 슬펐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기들에게 주신 고기라고 해서 그것을 먹는 것이 너무나 죄송하고 송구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먹지 않고 불에다 태웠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그 마음을 보시고 그들을 용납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용납하시는 분이시며 우리를 이해하시는 분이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못하고 또 우리가 실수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주께로 향하고 또 주님 앞으로 돌아올 때에 받아주시고 회개하는 것을 용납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실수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책망하지 아니하셨고 또 그들의 사정을 이해해 주셨고 또 그들을 받아주셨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섬김에 있어서 모자란 것도 많고 실수가 많지만은 우리의 상황을 아시고 이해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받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인격적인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과 더 깊이 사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